저, 저, 저 봐. 어? 몹들이 오고 있어.
어? 무조건 알려줄 거야. 알려줄 거야.
와.
난 대세이돈.
나 그대에게 진주 드리리. 나는 해양동굴에 살고 있는 나는 해양동굴에 살고 있는 광세이돈 류지광이다. 포세이돈
크로스!
Thank you.
어, 근데 왜 화가 났어요, 우리한테?
발차기 장난 아닌데요?
아니 근데 일단 왜냐면 이게 아쿠아 신지는 알겠는데 당신들이 신이라는 거를 우리가 어떻게 믿어야?
저 왕관.
믿어야. 뭐야, 마무리가 왜 이래? 어떻게 믿어야?
우리가 누구인지 정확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내가 사과 격파를 보여주겠다.
보여줘. 그래, 보여줘. 자, 들고 있어.
발로 발로요?
너희들, 오, 좋아. 나는 아쿠아 신전을 지키는 대세이돈!
진짜요? 날라와? 이게 어느 쪽으로 날라와요? 바지가 아, 절로 나가요?
아니 아니 잠깐만.
자!
오! 오!
끼룩끼룩. 움직이지 마라! 움직이지 마라! 여기 아쿠아 신전이다! 내 말 안 들으면 바로 차단시킬 테니 움직이지 말거라!
안 움직였는데 바람이 열로 오면 어떡해요?
파이팅 한번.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아니 갑자기 왜 팀이 됐어?
파이팅! 뭐가 그렇게 무서워?
아니 왜 팀이 됐어요?
아!
성공했으면 좋겠다.
자!
네.
아니.
네.
아니 뭔가 시원하지가 않아.
뭔가 부셔졌어야 됐는데.
부서져요? 안 부서져. 사과는 원래 딱딱한 거요.